오늘 두 팀의 6라운드 경기입니다. 페퍼저축은행은 이한비, 하혜진, 테일러, 박정아, 장위, 이원정 세터가 선발이고요. 한다혜 리베로입니다. 차예요. 3대2에서 박정아 선수가 견뎠는데요.
멀리.
컷바운드 득점이에요.
네. 일단 뭐 초반 분위기는 굉장히 좀 팽팽해 보이고요. 이 두 팀이 좀 순위 싸움이 치열하기 때문에 오늘 경기 또 1세트 가장 중요합니다.
두 팀의 지난 5번의 승부에서도 이 3대2 승부가 3번씩이나 나왔을 정도로 말이죠. 감독이 세터의 운영에 굉장히 좀 고심을 많이 하고 있는 그런 느낌들이 들었는데요.
자, 수비 어려워요.
강소휘 선수 터치아웃 됐습니다.
네.
자, 손끝에 힘이 실렸습니다.
공격까지는 상당히 좋았었고요. 자, 여기서 박정아 선수도 수비 위치는 좋았지만 그대로 넘어갔습니다.
오늘 한유미 위원의 설명대로 이 한국도로공사 윙 쪽에 힘이 실리고 있기 때문에 지금 블로킹까지 상대 경기에서만 블로킹 27개.
맞습니다.
아, 27개면 굉장히 많은 숫자 아니겠어요.
그렇죠.
왼쪽에 박정아.
지금 이원정 선수가 리시브가 어느 정도 되면 손에서 나가는 스피드 자체가 좀 빠릅니다.
예, 박사랑 선수와 비교를 했을 때도 이원영 선수가 이제 경험을 갖추고 있는 세터니까요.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뭐 신장이나 이런 부분은 박사랑 선수가 좋지만 은행과 만났을 때 항상 좋은 흐름이었기 때문에 그 흐름을 잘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네요. 왼쪽에 박정아 선수 지금 좀 불을 붙여줄 필요가 있어요.
<laughs> 네, 지금 강소휘 선수가 넘어지면서 김종민 감독을 바라봤는데 김종민 감독 입장에서는 받을 수 없다고 판단을 했기 때문에 네.
그러니까 한 걸음만 뒤로 나가줬으면 본인이 받을 수 있었다는 그런 좀 아쉬움의 표정이었을까요?
<laughs> 네.
결국에는 니콜로바 선수가 득점을 만들 수 있게 이제 과정을 만들어낸 건데요.
네.
오늘 테일러도 좋아요.
맞습니다. 지금 페퍼저축은행에서는 가장 많은 득점을 올리고 있는 선수가 테일러 선수고요. 그러니까 지금 테일러 선수만 공격 득점과 성공률이 좋지 다른 선수들의 성공률이 그렇게 좋진 않습니다.
왼쪽에서 박정아 선수의 이 공격 지원이 조금 더 필요한 오늘 경기로 느껴집니다. 니콜로바,
자, 살렸어요.
타나차가 높게 올렸습니다. 자, 뚝 떨어진 볼을 견디고 있는 페퍼저축은행. 자, 블락아웃 시도 타나차, 강소휘 스파이크! 박정아, 이원정, 박정아의 마무리입니다.
아하, 네. 자, 지금은 스윙을 빠르게 가져가면서 블로킹을 보고 쳐냈던 박정아 선수고요.
김세빈 선수도 완벽하게 따라오는 타이밍은 아니었죠.
석점까지 벌어지고 있네요. 자, 중앙 김세빈. 김세빈.
자, 수비 좋아요.
자, 지금은 알아차렸습니다. 테일러가 때리지 않고 그대로 3단 짧게 넘기고 있습니다. 자, 니콜로바를 묶었고 니콜로바 스파이크!
아, 좋아요.
자, 저격수 같은 공격이에요.
일단 김다운 선수가 박정아 선수가 지금 넘어지고 오는 걸 정확하게 보고 선택을 잘 해줬습니다. 박정아 선수가 따라오기에는 속도가 좀 있었죠.
네. 강소휘의 서브. 자, 한다혜가 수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왼쪽에 박정아.
네. 박정아 선수도 지금 공격 리듬이 나쁘진 않거든요. 자, 이런 부분을 페퍼저축은행이 조금 더 살려낼 필요가 있습니다.
네. 그래도 지난 시즌과 다르게 이번 시즌에 10승을 할 때 박정아 선수가 참 밑에서 잘 받쳐주지 않았습니까?